욥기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하였노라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욥기 이십이 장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마지막으로 욥에게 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엘리바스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연설로 그는 이전보다 더 직접적으로 욥이 처한 상황을 언급하며 하나님과 화목할 것을, 화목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는 여전히 징계의 원인을 욥의 죄에 두고 있는데 그중 특별히 교만으로 인해 욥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지 못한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기 이십이 장 전체에서 욥의 고난이 분명히 죄 때문이라고 단정하며 특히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구체적인 죄목을 나열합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듯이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의 구원을 얻지 못한다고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회개하고 너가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욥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라는 충고를 합니다. 사실 이러한 엘리바스의 책망은 원론적으로는 맞는 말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욥기를 읽으면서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분명하게 깊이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욥을 가리켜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없느니라고 증언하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욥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의로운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고난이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욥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큰 질문입니다. 의로운 사람에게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대답은 분명히 그렇다입니다. 그러나 욥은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지나며 더욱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었고 그 미, 그의 믿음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에서 해방되었다고 하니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분명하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이 말은 이제부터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은혜로 더욱 하나님 앞에서 힘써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많은 경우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사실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 살아간다는 핑계로 삼습니다. 그리고 더 아이러니한 것은 내가 기준이 되어 선택한 결과들이 좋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탓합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기게 하셨나요? 이것이 욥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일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의롭다고 확신을 했지만 그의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우리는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을 보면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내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예표합니다. <clears throat> 죄 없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로 인해 우리와 같은 죄인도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우리에게 책임을 면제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라는 표현처럼 구원받은 우리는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은혜에 대한 올바른 자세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엘리바스의 인과응보의 그 신학은 한계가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그의 권면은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고난이 반드시 나의 죄 때문이라고는 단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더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욥이 그랬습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의 면류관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